안녕하세요. 오늘은 임대차 기간을 1년으로 약정했을 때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는 날짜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상가 임대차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것이 이제 주택임대차 같은 경우는 주택임대차법 제4조 제1항에 따라서 1년 미만 또는 2년 미만으로 정할 때에는 임대차 기간이 최단 존속기간이 2년을 주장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을 생각하면서 이 내용은 상가 관한 이야기지만 이 내용이 그대로 또 주택에서도 우리가 초일 산입이냐 초일 불산입이냐를 산정할 때 이러한 기준점이 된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지만, 또 주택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좀 적용되기가 좀 어려운 게 최단 존속기간이 2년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이 내용은 상가입니다. 상가할 때 초일 산입으로 계산해야 되냐 불산입으로 계산하냐 그런 내용이죠. 상담 내용은 2016년 10월 19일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답니다. 그리고 11월 19일 잔금일에 입주하면서 임대차 계약서에 임대차 종료 시점을 명기하지 않고 1년으로 약정했습니다. 그럼 임대차 만료일은 2017년 11월 19일인가요? 아니면 11월 18일이 되나요? 이런 질문 내용이죠. 임대차 기간이 기산일에 대하여 일반적으로 민법 157조에 따라 해석해야 합니다. 임대차 기간을 일, 주, 월 또는 연으로 정한 때에는 초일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이 민법 157조의 본조 내용이죠. 그 기간이 오전 0시부터 시작하는 경우는 단서조항입니다. 초일을 포함합니다. 본조에서는 초일 불산입, 그러나 새벽 0시부터 시작하는 계약일 경우는 또는 0시부터 시작하는 약정일 때에는 초일을 포함하죠. 이러한 이유는 왜 그러냐? 임차인이나 또는 대출했을 때에 대출 시점이 오전 9시라든가 오전 10시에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새벽 0시부터 오전 9시까지 임차인이 그 임대료를 부당하게 더 납부하는 일이 발생하고, 금융기관 대출할 때에는 오전 9시간까지 9시간 동안 이자를 더 내는 것이기 때문에 민법 157조의 본조에서는 초일 불산입을 하기 때문에 당일을 배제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거는 임의규정이기 때문에 당사자 사이에 얼마든지 변경할 수 있고 그것이 우선한다는 겁니다. 당사자 특약이 우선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쓸 때에는 대부분이 초일 산입으로 계약을 많이 하죠. 계약 당일이 임대차 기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도 초일 불산입으로 계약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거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협의하여서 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2016년 10월 19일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11월 19일 잔금일에 입주하고 기간을 1년으로 약정하였다면 잔금 지급 및 입주와 관계없이 임대차 기간은 초일인 11월 19일부터 시작됩니다. 당사자는 11월 19일 잔금을 지급하기로 약정하였으므로 임차인은 11월 19일 오전 0시부터 임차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습니다. 즉, 당사자 사이의 약정으로 잔금 지급과 임차물 인도일을 정하였다면 당일 오전 0시부터 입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임대차 계약기간 1년은 2016년 11월 19일부터 민법 제160조 2항에 따라 기산일이 전일인 2017년 11월 18일까지가 됩니다. 정확한 임대차 기간은 2016년 11월 19일 오전 0시부터 2017년 11월 18일 밤 12시까지가 되는 것이죠. 이 사례는 2021년 서울시 상가임대차 상담 사례 50쪽에 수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서울시 상담 사례와 같이 임대차 계약기간의 종료일을 정하지 않고 단지 임대차 기간 1년으로 한다고만 정한 경우에는 그 임대차 기간은 오전 0시부터 시작함으로 민법 제157조 단서조항에 따라 초일이 산입된 기간으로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2016년 11월 18일 전에 종전 임차인이 퇴거했으므로 새로운 임차인은 잔금일인 11월 19일 언제든지 새벽 0시부터 언제든지 건물 인도받아 영업을 할 수 있다고만 약정한 경우라면 앞에서와 같이 서울시 상담사례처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야말로 법대로 해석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 중개실무에서는 그렇게 하기엔 어렵죠. 이러한 약정하에도 건물을 인도받는 시간을 약정했다면, 즉 임차인은 오전 9시에 잔금 지급과 건물 인도를 동시에 한다고 규정한 경우라면 민법 제150조 단서조항이 아닌 본조 규정에 따라 초일불산입으로 봐야 합니다. 이 잔금 지급과 건물 인도 당일은 계약기간에서 배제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오전 9시에 인도받더라 하더라도 이 임차인이 9시간까지 부당하게 차임을 지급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당사자 특약이 없다면 민법에서는 법대로 초일불산입으로 해서 임차인의 손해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조항을 놓은 거죠. 특히 대출이자도 그렇죠. 그런데 앞에 서울시 상담 사례에서는 이러한 사정들을 고려하지 않고 법대로만 해석해서 당연히 오전 0시부터 입주 또는 건물을 인도받을 수 있으므로 초일을 산입한 것으로 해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1번 사례 필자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서울시 상담 사례처럼 해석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법대로 해석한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해석하게 된다면 임대차 계약 중개 실무와 다른 점이 많습니다. 첫째, 임차 건물에 종전 임차인이 영업을 하고 있을 때 바로 비워줄 수가 없겠죠. 또는 소유자가 영업을 하다가 비워준다고 하더라도 영업을 하고 있다면 새벽 0시에 이사 가는 것도 형편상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임차인이라든가 소유자가 그 이전에 비워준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임차인이 새벽 0시까지 잔금 지급과 건물 인도를 받는 것도 실무상 어렵습니다. 그리고 계약 당사자들이 알고 있어야 할 내용은요, 계약서에 잔금 지급과 건물 인도 날짜만 기재하고 인도 시기를 명시하지 않은 것으로 새벽 0시부터 계약이 시작된다고 해석하는 것은 계약 실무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 계약 당사자 간의 합의 내용 모두를 정리해서 빠짐없이 기재하지 못하고 구두로 합의하고 계약을 진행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우리가 보면 잔금은 매달 며칠 날 잔금 지급하고 건물을 인도받는다든가 이렇게 계약서에 명시하고 몇 시에 만나가지고 건물 인도받고 잔금을 지급한다든가 이런 시간까지 계약서에 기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특약사항이 굉장히 많아지고 복잡해지죠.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구두도 하나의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계약서에 꼭 써야만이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임차인이 입주하기 전에 도배와 장판을 해준다든가 아니면 건물 내부를 페인트를 해준다든가 아니면 건물에 마루를 깔아준다, 이런 거를 구두만 하고 특약에 정하지 않았더라도 그러한 당사자의 합의 내용은 계약의 효력이 미치게 되는 것이죠. 법으로 가서 다툼이 생기면 임대인이 해줘야 됩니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두로 했다고 하더라도 그 계약 효력이 반드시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개 실무에서는요, 계약서 특약사항란에다가 건물인도 및 잔금 지급 시간을 기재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서울시처럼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문제점에 대비해서 임대차 계약을 작성할 때는 임대차 계약 기간을 명시하거나 건물 인도 시간까지 명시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상가 임차인이 월세를 지급하거나 금융기관의 대출이자 등을 지급할 때 초일을 산입하게 된다면 임차인이나 채무자 등은 본인이 실제로 사용한 시간보다 더 지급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이러한 문제점을 예방하고자 민법 제150조 초일불산입 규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법 제157조 기간을 일, 주, 월 또는 연으로 정한 때는 기간을 초일을 산입하지 아니한다는 본조 조항이고, 이러한 초일불산입 원칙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법 155조에 의하면 법령이나 법률행위 등에 의하여 위 원칙과 달리 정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보죠. 민법 제150조 초일불산입 규정은 임의규정이라 당사자 특약으로 달리 정한 경우는 그 달리 정한 특약이 우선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두 가지 사항 갖고 알아보겠는데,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초일불산입에 따른 임대차 계약이죠. 두 번째는 초일이 산입된 임대차 계약 기간입니다. 예제 1에서 보면 임대차 기간을 1년으로 정하되 그 기간은 2023년 1월 10일부터 2024년 1월 10일까지로 명시했다면 이건 초일불산입으로 임대차 기간이 임대차 계약 기간 당일날은 임대차 기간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제 2에서는 임대차 기간을 1년으로 정하되 그 기간은 2023년 1월 10일부터 2024년 1월 9일까지 명시했거나 임대차 기간을 2023년 1월 10일부터 1년으로 정했다면 이 임대차 계약 기간은 초일 산입에 따른 임대차 계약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임대차 계약기를 계약 당사자 간이 특약으로 정한 경우 그게 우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임대차 계약 쓸 때 초일 산입으로 계약할 것인지 초일 불산입으로 계약할 것인지 이러한 내용들을 분명히 알고 계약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강의 내용을 가지고 강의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